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박미현의
트롯의 참맛.
노래의 참맛을 보여줄 수요일의 여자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 박미현 교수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트롯의 참맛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와, 반갑습니다. 낙진님이 박쌤 마스크 청취자 선물로 협찬하실 의향 없으신가요? 탐나네 하고 보내주셨어요.
아니 그래 어떻게 쓰던 거 <laughs> 빨아서 보낼 수도 없고 저도 이거 <laughs> 선물 받은 거라서 단 하나.
<laughs>
네.
아, 마스크가 엄청 화려하거든요. 형광 핑크인가요, 지금? 이거 어떻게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이거 일상생활에서. <laughs> 자, 수강생 임원의 김수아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유튜브 TBS FM 채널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어요. 먼저 오늘 미션곡 맛보기로 들어볼게요.
짜리라리라 짜짜리라. 보고 싶어서 찾아 헤맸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그리워서 이제서야 만났네. 내가 찾아 헤맨 사람 돌아온다 믿었어요. 그대를 믿었어요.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는 변치 않았죠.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아팠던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선생님, 오늘 미션곡은 어떤 노래인가요?
자, 오늘 배울 노래는요, 2021년도에 발표한 우리 윤태화 씨의 곡인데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라는 김혜연 씨의 1탄에 이어서 2탄이라고 불리워지는 찍고 찍고 찍고입니다. 자, 1탄에서는 찍고 한 번 찍었죠. 한 바퀴 돌았다는 이야기인데 님을 못 만났어요.
네. 아.
그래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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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돌아서 드디어 님을 만났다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찍었다는 거는 그 지역을 한 바퀴씩 돌았다는 이야기로 <laughs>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네.
자, 우리 같이 한번 그러면 불러볼까요?
네, 본격적으로 노래 배워볼게요.
자, 같이 흔들면서 처음에는 이렇게 슬로우 템포로 가다가 요게 EDM으로 바뀌면서 신나지는 거죠.
네.
자, 우리 그대를 찾아 달려 보겠습니다. Let's go!
가자!
헤이. 다 같이 신나게 쿵짝쿵짝. 자, 여러분도 오른손을 들고요. 사선을 찔러주세요. 시작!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보고 싶어서 찾아 헤맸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그리워서 이제서야 만났네. 내가 찾아 헤맨 그 사람 돌아온다 믿었어요.
셋, 넷.
그대를 믿었어요.
셋, 넷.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 변치 않아요.
헤이, 헤이. 둘, 셋, 넷.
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아팠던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헤이. 소리 질러!
뒷부분이 이제 점점 신나지네요. 막 흥이 차오르는 게 느껴지는 노래였어요.
그러죠? 네네.
네, 지금 문자로 가끔 들리는 높낮이가 안 맞는 소프라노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누굽니까? 자수해서 광명을 찾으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분입니다.
누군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이제 음정이 워낙에 정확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나 청취자 여러분이 듣는, 생각하는 그분입니다.
음정 이박자.
유난히 본인이 아니라는 의지를 발표하면서 <laughs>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녀. 네.
파란파도님이 마구마구 찍어요. 재미있는 곡이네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하나씩 뜯어가면서 좀 배워볼까요?
좋아요. 자, 그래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이게 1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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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포인트. 그것만 알면 이 노래는 다 배운 거예요. 그래서 찍고 찍고 찍고의 포인트가 있다.
찍고 찍고 찍고.
점점 점 크게. 자, 그래서 머릿속에 자 따라하세요. 양손. 자, 작은 공 따라하세요. 작은 공.
작은
자,
작은 공,
공,
이것보다 좀 큰 공 만들어 볼까요? 큰 공.
큰 공,
큰 공,
더 큰 공.
더 큰 공.
더 큰 공.
자꾸 크고 더 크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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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소리도 같이 커진다는 거.
아, 점층적으로 소리를 키워라.
그렇죠. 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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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아요.
네.
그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소리만 막 올라가면 목만 길어지니까 아랫배 힘을 주면서 우렁차게 가준다는 거.
네.
이게요. 가수들은 노래 가사말대로 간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가사말대로 간다고 그럴까요?
뭐 글쎄요.
남들 몇 번 부르면 이 노래 다 부른 걸로 다 마스터를 하지만 가수들은 행사장마다 가면서 몇천 번, 몇만 번을 되뇌이잖아요. 1000번만 외치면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윤태화 씨 머지않아 곧 좋은 소식이 <laughs> 들릴 것 같아요. 네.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이 님은 벌써 이제 님은 먼 곳에 가, 님은 가까이 이렇게 돼요. <laughs> 좋은 소식 기대해 보겠고요.
네.
자, 바로 오른손을 들고 오른쪽 머리 위를 한번 찌르고, 자, 우리 옛날에 이은하 씨의 멀리 하고 디스코 찍는 것처럼 오른쪽 왼쪽 아래 두 번, 위 두 번, 아래 두 번, 오른쪽으로 세 번 이렇게 찍고 찍고 찍고.
찌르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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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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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포인트.
아, 알겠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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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액센트.
찍고. 네.
알겠죠? 자, 그것만 잘하면 좋은데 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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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렵더라고요. 사람들이 입이 안 붙어. 그래서 일단은 읽어봐야 돼, 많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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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한 번에 빠르게 하지 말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이렇게 텀을 가지고 하다가 나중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저절로 입이 알아서 자기가 운전하고 갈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오늘 가장 또 부를 수 있는 이분도 이제 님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김수환이. <laughs> 자, 흔들고 신나게 가볍게 툭툭 던지는데 포인트가 있어요. 시작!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그렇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어쩌면 이렇게 책을 읽어요. 아직 님을 만나고 싶지 않은 거겠지.
찍고 찍고
<laughs> 리듬을 타야 돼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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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으로 가주세요.
찍고 찍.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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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리지 말고 점점 점점 올라가듯이. 한 번만 더 해볼까?
승차감이 중요해요. 아, 찍고 찍고 꿀렁거리지 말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꿀렁거리지 마세요.
<laughs>
여기가 지금 비포장도로는 아니잖아요. <laughs> 자, 준비. 흔들면서 헤이 헤이.
하나, 둘, 시작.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찍고 찍고 찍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연결 시작.
보고 싶었어 찾아 헤맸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그리워서.
헤이 헤이. 자, 감정을 여기서 넣고. 아, 좋아요. 한 번 잔소리했더니 금방 여기까지 진도 빼주네요.
그리워서. 수아 씨와는 뭐 워낙 잘하시니까요.
오.
코봉이는 안 봐도 잘하네요 라고. 또 코봉이는 항상 신나 있어 보인다.
자.
<laughs>
<laughs> 자, 이제는 드디어 이 님을 만났어요. 1탄에 이어서 2탄째 세 바퀴 돌더니 님을 만났어. 이제서야 만났네요. 기분이 어떻겠어요?
반가워요.
신나겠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간을 활짝 열고 아주 반갑다는 듯이 불러주셔야 돼요. 준비, 셋, 넷.
이제서야 만났네. 내가 찾아 헤맨 그 사람 돌아온다.
셋, 넷.
믿었어요. 그대를 믿었어요.
돌아온다, 믿었어요. 그대를 믿었어요 할 때는 그대를 앞에 놓고 가까이에 이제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옆구리를 찌르면서 돌아온다, 믿었어요. 이렇게 옆구리를 콕, 콕 어디 갔다 이제 와용 이런 마음으로 <laughs> 불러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죠? 자, 돌아온다. 준비 연결. 자, 누구? 이월렘님. 시작.
돌아온다. 믿었어요.
헤이.
그대를 믿었어요.
아니, 그렇게 사감 선생님처럼 <laughs> 그렇게 사감 선생님처럼 하지 말고 좀 애교를 좀 부려주세요.
올 줄 알았다.
자, 그러면 이 애교하면 또 이가희 아나운서 아니겠습니까? 자, 준비.
해보겠습니다.
내가 찾아 헤맨 그 사람 돌아온다. 시작.
돌아온다.
옳지.
믿었어요.
옳지.
그대를 믿었어요.
아주 그냥 애교를 부리려니까 다 속고대지는군요.
돌아온다.
<laughs> 조금 끼를 불러요.
믿었어요.
네, 끼를 밀당을 잘해야 돼.
<laughs>
돌아온다.
믿었어요. 돌아온다.
툭 치고 와야 돼. 돌아온다.
돌아온다.
믿었어요.
믿었어요.
이거는 코붕이를 우리가 못 따라갑니다. 코붕이 준비.
보여주세요.
나긋나긋하게. 하나, 둘, 시작.
돌아온다.
옳지.
믿었어요.
좋아요.
그대를 믿었어요.
자, 다 함께 봄이 가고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 변치 않았죠.
셋, 넷, 사랑. 또 밀어야 돼. 자, 여기까지는 바로 앞소절 우리 코붕이가 나긋나긋하게 불렀던 소절을 반복한 소절이에요. 그래서 어느 부분이 반복 느낌이 같을까요?
아까 옆구리 찔렀던 <laughs> 거기는 그게 아닙니다.
봄이 가고 여름 가고. 아, 아니에요?
봄이 가고 여름 가고 흘러가듯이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음이 언제 바뀌었죠?
자, 바로 요 소절. 사랑하는 사랑하는 님이 앞에 있잖아요. 콕 찍어야 돼. 시작. 사랑하는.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보다.
사랑하는 마음 하나.
옳지. 그런 부분은 톡톡 찔러주셔야 돼요.
네.
알겠지요? 찌르고 모아주세요. 사랑하는.
마음 하나.
옳지.
변치 않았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툭툭 던지면서 약간 애교 부리듯이 불러줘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뒷부분은 교통정보 듣고 와서 바로 배워볼게요.
네.
잠시만요. 아직 교통정보가 준비가 안 된 모양입니다.
아, 네. 자, 그러면 봄이 가고 여름 가고 나긋나긋 갈는 소절.
아, 예. 선생님, 그 봄이 가고 여름 가고를 좀 배워보려고 했는데 일단 교통정보를 가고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아, 그래요?
트롯의 참맛, 오늘은 윤태화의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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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박미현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해 주세요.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 사진 문자는 100원이 드는 샵 0951, TBS 앱은 무료입니다. 아까 봄이 가고 여름 가고 이 부분 배우려다가 교통정보를 갔다 왔는데 예.
네, 아니, 이 부분은 이제 배웠고 한번 같이 부르면서 뒷부분에 이 노래들은 포인트 신나게 부르는 소절들이 다 모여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그 부분부터 같이 한번 부르면서 이어볼게요. 준비 시작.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 변치 않았죠.
찔러. 준비 시작.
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아팠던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헤이. 박수. 자, 그러면은 이제 요런 부분은 드디어 그 님을 찾았어요. 찾은 님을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본인의 굳은 의지, 다짐이 담긴 소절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뒷장 세 번째 줄. 이제서야 만났네. 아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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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정신 차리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laughs> 집중해 주세요.
자, 선생님 나이 되면 이 글씨가 안 보여요. <laughs> 악보가 너무 적어.
오늘 유난히 포인트가 좀 작은 거를 가져오셨네요.
아니, 포인트가 작은 게 아니라 글씨가 작아요.
그 글씨가 많이 작아요. 오늘 글자 포인트가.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작은 거야. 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자, 이 거예요가 이 노래의 또 포인트예요.
거예요.
자, 여기는 스타카토인데 딱딱 무 자르듯이 자르지 마시고요. 빗방울이 떡떡떡 떨어지는 것처럼 거예요 이렇게.
지금 문자로 우리 선생님 경로를 벗어나셨습니다. 경로를 <laughs> 벗어나셨습니다. 라고 <laughs> 내비게이션처럼 안내해주고 계시네요. <laughs> 선생님 다시 이제 경로 벗어나지 않고 다시 돌아오셨어요.
아니 여기다 뭐 박미현 교수님 노안이 와요? 물어보는데 아, 뭐 노안이라뇨. <laughs> 자연의 순리겠죠. <laughs>
네, 여기 그러면은 이어서 계속 해볼까요?
네, 그래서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이 거예요를 이렇게 물방울이 떠지듯이 밀당으로 턱턱턱 터뜨려 주시면 좋을.
거예요. 거예요.
옳지?
거예요.
옳지, 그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자신감을 외치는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 잘해보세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제, 이제,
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헤이, 헤이, 땅, 땅, 옳지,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헤이. 아이고, 잘했어요. 네, 아주 동요 표현을 아주 잘해주셨어요. 자, 요거를 거의 열 때 약간 콧소리를 넣어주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우리 코붕이가 보내줄 겁니다.
수아 씨.
하나, 둘, 이제, 이제.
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몸을 흔들고 여기. 아유, 살살 녹아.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다 같이 아팠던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헤이. 자, 좋아요. 자, 그래서 이게 아팠던 지난 세월 요 표현을 또 잘해줘야 돼요. 정말 가슴이 아팠던 그 지난 세월을 여기는 표현. 성대를 접지를 아가 아니라 이런 소리. 네. 얼마나 아프면은 얼마나 아프면.
아팠던 지난 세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 봐요.
아팠던 지난 세월.
지난 아팠 <laughs> 그렇게 끙끙 앓아주세요.
아팠던
자, 늘 씩씩한 우리 이원래 씨가 과연 끙끙 앓아줄 수 있을지 기대하면서.
아팠던 아팠던 지난 세월.
자, 준비. 하나, 둘, 아파요.
아팠던 지난 세월.
자, 염소 세 마리가
그러니까 선풍기 앞에서 노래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하려고 노력했다는데 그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마음이 아파. 아팠던 네, 좋아요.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연결. 자, 여기에서는 그대의 품 안에서 여기 할 때는요. 전국 방방곡곡에 나의 임자를 찾았노라고 절대 이 사람을 놓치지 않겠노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대의 던져 품 안에서 서 이렇게 그대의 품 안에서 이렇게 소리를
서. 이 연사. <laughs>
그러시면 아니 된다고 외칩니다. 그대의 약간 여운을 주고 품 안에서 탁 소리가 부서지게. 자, 그대의만. 자, 생망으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그대의 품 안에서
옳지. 네. 터지지만 아랫배 힘주고 툭 멀리 던져줘야 돼. 그대의가 아니라 그대의 품 안에서. 준비 시작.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옳지. 영원히 애절하게 시작. 영원히 살 거예요. 잘했어요. 다 배웠어요.
아까 아팠던 요 부분을 들으시더니 지금 문자로 3067님이 문턱에 발가락 찢는 아픔이 느껴집니다.
그걸 잘해야 해요. 네. 그래. 우리 지금 문자 주신 분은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부르면 돼요.
너무 아프죠? 8813님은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시죠. 듣는 제가 다 아프네요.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다음 주에 뭐 할 거 있네. 지금 완벽하게 마스터한 것 같은데 선생님.
그러니까요.
네.
왜냐면 또 다음 곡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음 좀 시간 좀 흐른 다음에 제대로 하고 있는지 또 그때 한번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포인트는 찍고 찍고 찍고
찍고 그겁니다. 그리고 신나게
아팠던 이 부분이랑
아주 신나게 가볍게 툭툭 던져라.
네.
그리고 빠른 노래니까 짧게 짧게 끊어 불러라. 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그러면 같이 가겠습니다. 자, 흔들면서 신나게 신나게. 자, 율동도 시작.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찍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소리를 점점
보고 싶어서 찾아 헤맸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감정을 넣어주고
그리워서 이제서야 만났네.
헤이.
내가 찾아 헤맨 그 사람 돌아온다 믿었어요.
끊어주세요. 헤이.
그대를 믿었어요.
흘러갑니다.
봄이 가고 여름 가고 가을 지나 겨울이 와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 변치 않았죠.
찔러. 옆구리 찔러주세요. 아유, 굳은 다짐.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아팠던 지난 세월 이제 모두 다 잊고 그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던져! 잘하셨습니다. 박수!
추영자님께서 찍고 찍고 찍고의 포인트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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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끊어 부르는 것이 포인트네요. 잘 알겠습니다. 또 클로니님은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다 외웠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노래교실의 지향점입니다.
예.
예, 이렇게 듣다 보면은 자연히 습득하게 되는.
저절로 익혀지는 거. 네.
그렇죠. 자, 오늘 배운 윤태화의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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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곡 준비해놨습니다. 배운 내용 기억하면서 따라 불러보시고요. 내일 라이브 초대석은 가수 리누 씨 함께합니다. 다 같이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매주 수요일엔 트롯의
참맛! 후후!
짜리라리라.